네, 안녕하세요. 바디피트 모델 문채원입니다. 어, 아프리카 소녀들은 생리 기간에 학교를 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요. 어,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현재 바디피트에서는 이런 아프리카 소녀들에게 생리 기간에 생리대를 나누어 주어서 학교를 어, 보내줄 수 있는 그런 학교 보내주는 생리대 어, 쉐어 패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따뜻한 나눔이 모여서 아프리카 소녀들의 꿈과 희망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어, 저 또한 학교 보내주는 생리대 쉐어 패드 캠페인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바디피트 쉐어 패드 캠페인은요, 바디피트 페이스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의 그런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